뭔 소리야? <laughs> 어디까지 가? <laughs>
차 볼 거면 여기로 가.
오케이.
어, 어디 어디로 가게?
여기 자키나 여기 여기 강북이나.
자키 가보고 싶어. 나 자키 한 번도 안 가봤어.
어, 근데 비행기를 뒤에서 보면 안에 앉아있는 사람이 실제 사람 명수만큼 있는 건가?
어, 나 그 맨날 맨날 그거 보고 있는데.
어, 맞아.
그러네? 아, 그래?
어. 그래서 몇 명 내렸다 맨날 이러잖아 내가. 많이 내렸다. 적게 내렸다.
그, 그 예전에 비행기에서 일 인칭 했을 때는 안에서 딱 보였잖아.
아,
몇 명 아예 세세하게.
음,
내려간다 차고집.
차 다시야 발견.
나도 다시아 발견. 아마 같은 다시아 발견한 거라 생각함.
음, 청록색 다시야.
여기 사람 없나?
사람 내려오고 있어, 딴 사람.
로, 로족의 한 팀, 로족의 한 팀 내려가고 있어.
노란 핑의 다시아.
여기도 있다. 여기 다시 있다.
바로 자, 작세스로 가. 자키.
풍소리.
웃지 말고 차를 타지 그러니 지영아. 어, 잠깐만, 나 멈췄어.
여기 사람이 있거든.
멈췄어. <laughs> 망했다. 아, 멈췄어.
뭘 멈춰. 차 운전 안 돼?
화면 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다행이다. 나 지금
내가 그랬잖아. 사람 있다 그랬잖아.
여기 유에이지 있다.
나 지금 잠깐만. 차, 차 없었어?
차 있었어.
여기 유에이지 있다고. 여기 다리 유에이지 있다고, 님들아.
아, 아, 쟤 차 있대.
아니, 아니.
아.
아, 지금 그래픽 깨져서 안 보여 내가.
아, 그래?
어, 아, 이제 돌아왔다. 됐다.
너 차, 너,
됐다, 됐다, 됐다.
어, 연우.
내가 잡은 애 한 명이,
응?
자키 가면 너무 멀겠는데?
아니야, 괜찮아.
아니, 내가 잡은 애 한 명이 차를 타고 도망가는 걸 내가 차를 쏘는데 그 앞에 휘영이가 <laughs> 차 앞에 차를 길막하고 서 있어.
야, 멈췄어 지금.
음, 멈췄다고 했어, 아까. 멈췄어, 멈췄어. 되게 여러 번 말했던데?
그랬어?
근데 멈춰서 계속 있잖아.
아.
어디로 가? 그러면?
어, 뭐야? 뭐야?
응? 뭐?
차로 쳤어.
누구를?
야, 이거 끌고 올래?
뭐 고라니가 있었어?
어, 나 못, 못 봤는데 고라니가 있었는데?
그래?
<laughs> 고라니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이걸 고라니가.
아니, 어, 뭐야, 갑자기. 킬이, 킬 로그가 떠. 기절도 아니야, 심지어. 킬이야, 그냥.
아, 참 불쌍한 사람이다. 뛰어가고 있었는데 그냥 죽었네.
아니, 못 봤는데, 아예.
기억하고 있었나? 그러니까 스쿼드가 떨어졌는데 애들이 튕겨서 어떻게 하지 누워 있었는데 네가 채워온 거야.
야, 서버니 가자.
음. 서버니?
어디 가는 거야?
서버니 가, 서버니
서원이가?
서버니?
가. 서버니 가고, 우리 여기 슈팅 레인지 털자. 여기.
그래.
저기, 자, 자, 뭐야, 자, 뭐야.
자키.
자카? 자키? 자키 너무 멀어.
어, 총소리 나는데? 어느 쪽, 어느 쪽인 거지? 너네 쪽에 총소리 있는 거 아니야?
어, 우리 못 들었는데?
나도 못 들었는데?
나만 들었나?
너만 들은 듯.
점?
여기 차가 많네.
이젠
사이가.
아, 뭐야. 아, 자꾸 탭 누르면 렉 걸려, 짜증나게. 아, 왜 이래?
아, 아파! 아, 이거 아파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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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멈, 멈, 멈추기 전에 내려가지고 맞았어. 죽지 않아 다행이다.
음, 가방 일 렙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어? 카고팔이네?
엠포다.
카고팔 깁니다.
에스알 된 사람 말해줘. 스페드 나왔어.
나 카고팔.
나 치패드랑 대퀵 있어.
카고팔.
야, 슈팅 레인지는 원래 이렇게 뭐가 없냐?
음, 좀 뜸뜸이 있어가지고 원래 혼자 내려서 먹는 데가, 먹는 데거든, 여기.
아, 그래? 여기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 나.
엠포 파츠 있으면 저 좀.
아이, 총, 총알 엄청 많이 나오는데 지금.
너는 거, 너는
가방이 없네.
어.
거기에 가방 있다 그랬나?
음, 아, 여기 말고, 여기 아까, 거기 보일걸?
아, 가방, 배낭 주웠어.
어, 거기 보일 거야.
방독면 쓰고 선글라스 꼈어. 하하하.
움직이자. 여기 다 털었어. 없어, 이제. 여기 헤드, 뭐야, 헬멧 있거든? 아, 끼고 있네?
아,
아이, 가방 안 나와.
차 타고 어디 갈 거냐면, 여기 쉘터 작은 그 벙커 있어. 여기로 가면, 요, 요, 요쯤인가?
오케이.
하여튼 가면 있거든? 거기 갔다가 요 아랫집을 탈 거야.
<laughs> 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우지, 우지 끼고 있어.
음. 아, 우지 좋아?
가방이 안 나와서 아무것도 못.
우지 좋아? 우지 좋아? 아, 쉘터 요 위다. 쉘터 이 근, 어, 쉘터, 그 뭐야, 뭐야.
쉘터?
벙커가 이 근처에 있어.
어, 그래?
어, 작은 거야, 작은 거. 저기, 저기는 큰 거고, 여긴 작은 거 벙커가 있어.
어.
있는데 어디 갔어?
카고팔, 카고팔도 나왔다.
어, 이 근처인데? 이 근처인데 어디 있지? 안 보이네.
아, 나 여기 봤던 거 같은데.
안 보이네. 아예 딴 데 집 털자.
그래.
벙커가 안 보여.
고주파음 나만 나는 거야?
나도 나.
나도 나.
뭐가 난다고?
고주파음 삐삐 거리는 소리.
범인은 너구나.
난가 보다. <laughs> 미안해. 그럴 수도 있지 뭘. 참아.
아, 거기서 <laughs> 까비.
가자.
어씨 뭐야.
싸웠어, 이겼다.
나와.
루시, 루시스가 많아 싸웠으면 이겼어.
슈퍼점프 실패했어. 차 어디다 했더라?
여기.
배율이 안 나오네.
얘 아까 솔직히 일 레벨 끌어서 잡았으면 이겼다.
우리도 이제 서버니 가야 되는 거 아니니? 템이 너무 없는데?
아니야? 여기까지 들고.
아까 끌어서 일 레벨짜리 갖다 놨으면 진짜 이겼는데. 나 이거 그러니까.
응.
응? 엠십육?
어, 나, 나 껴야 돼.
아, 오케이.
이거 사이가 가져갈래, 그러면?
아, 아니 괜찮아. 뭐야, 그 사건 못 쓰겠어.
총이 안 나왔어?
어, 존나 죽어, 죽냐.
에이알이 안 나왔어. 지금 나 우지 끼고 있어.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 총 나오면 먹어놓을게 일단.
너는 라인전에서 정말 잘 쉽게 안 죽어.
에스엠지 보정기, 보정기 나왔다, 보정기.
카드 던지는 거 같아. 카드 던지는 거 같아. 스펙 카드 던지는 거 같아.
꽤 나왔다. 어, 스카다, 스카.
아니, 스펙 카드 던지는 거 같아.
내가 갑니다.
스카 내가 껴라, 일단.
뭐야, 여기 이 층 어떻게 가야 돼? 아, 여기구나.
유엠피 있다.
엠포 풀.
유엠피 챙길까?
엠포 풀 파츠다. 하하.
됐다. 스카 이 층에 있다.
일 층에 있다고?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어.
주다스.
다 털었지, 여기?
그런 거 같아.
여기, 여기 털었나? 문 닫혀있나 보다. 여기 안 털었나 보다. 아니네? 아, 털었구나. 문 닫고 나온 거구나. 어, 멈췄어. 아, 카고팔인 배율이 없네.
배율이 안 나와 나도.
마음에 다가와, 빠마게.
아, 엠포 또 있다 여기.
어디?
나 있는데. 보정기 에스엠지 필요한 사람.
나.
나 보정기 대용량 탄창이랑 보정기, 아, 에스엠지 대용량 탄창이랑 보정기 있는데 가져갈 사람?
대용량 탄창 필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에스엠지? 나 대용량 퀵드로우 있어.
어.
이제 요새 몸이 안 좋아서
여기가 다 털었네, 여기도.
잠깐.
회영이의 낚시 아니야 혹시?
뭐가? <laughs> 뭐가요? <laughs>
여기 가자.
문 닫혀있는데?
아, 아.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어? 안 설치했어?
자기장 온다. 좀 있으면 도착한다. 자기장.
왜?
엠포 어디 있다고?
왔는데 어딘지 까먹었는데. 어디더라? 이쯤에 있어. 여긴가?
아니, 그거 내가
헤드 필요 없지?
이렙 조끼.
아까
나도 이랩 조끼야 생각해보니까.
여기 됐고, 샷건, 샷건밖에 없고.
아무도 없는데?
요 위치까지 가, 갔다 오자.
일 층에 있었어? 어디 있었어?
저, 저거 뭐야?
아,
거기.
저 빨간 다시야 뭐야?
온다.
빨간 다시 알아요?
아, 아니구나. 아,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어, 저, 저 박스 보고서 다시 하라고 한 거야?
온다.
아, 잘못 봤어. 거기 있네?
야, 엠포가 여기 없잖아.
그 주변에 있을 거야. 엠포.
반대쪽 틀어, 반대쪽, 반대쪽, 뭐야, 저 도로 반대쪽.
아, 에스엠지 대용량 나왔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퀵드로도, 퀵드로 대용량 나오면 말 좀 해줘.
음,
에스엠지, 에스엠지 대용량 퀵?
음.
아니, 퀵드로 에스엠지.
그래, 데킥, 그러니까
아까 에스엠지.
에스엠
데킥.
나 있다니까? <laughs> 나한테 있어.
대용량 퀵이 있다고?
그래, 나한테 있다고 아까 했잖아.
나 왜 못 들었어?
혹시 엠십육을 엠포라고 한 건 아니지?
아니, 엠포 있었어. 작은 집이야, 되게 작은 집. 조그만한 집.
와, 리, 리포브카 쪽으로 갔네.
조그만한. 거기에 와 내가 이것저것 막 놔뒀는데.
어?
버려, 버려, 버렸는데, 이것저것.
이십육. 보정기 버리고, 참, 어, 저,
아, 엠포 찾았다.
아, 챙겨, 챙겨.
아, 생각해보면 차를 저 뒤쪽에 놓고 왔네, 내가. <laughs> 나 총 하나밖에 없어. <laughs>
아, 뒤에, 뒤에, 아, 뒤에, 야,
음,
에이알 탄창 나오시면 제보 좀 해주세요.
네.
내가 차를 어디다 놨지?
퀵, 퀵드로우 에스알, 치크 패드 에스알 필요한 사람.
치크 패드는, 나 치크 패드 필요해, 치크 패드.
없스.
나이스.
퀵드로우 버린, 버린다, 그러면.
야, 그럼 나 데킥 에스알 버릴까?
인정할, 인정할 건 하자.
방금 총소리 난 거 아니야?
너 못 들었는데? 총소리?
잘못 들었나 보다, 그럼 내가.
아, 이쪽에서, 나, 이쪽에서 안 들릴 수 있고, 저쪽에서 들릴 수 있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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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에이, 뭐가, 뭐 받아?
야, 나 태우, 나 태우고 가. 내가 차를 어디다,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다.
아, 이게 이긴다고 저거. 저, 저, 말 하나도 없어, 저거.
어디로 가야 돼?
가자.
아, 이게 안 내가 삼
응?
여기 이상, 반대로 가.
야, 뭐야, 오토바이 소리 뭐야?
얘네 공항
거기 소리, 거기 소리 나야, 나. 거기다.
아, 거기야?
야, 뭐야, 뭐야, 뭐해, 뭐해.
저거 열리, 다시 열려 얼마 없거든.
얼로, 얼로, 얼로 가야 돼?
야, 나갈게, 나.
파란 핑?
야, 나, 나 치료 좀 해도 돼?
아니, 차를 바꿔, 차를 바꿔, 차를 바꿔.
어, 치료해, 빨리.
아,
일단 나 여기까지, 그냥 여기까지 들어갈 거야, 나. 아, 어, 치료했어?
아, 못했어. <laughs> 그냥 가자.
아, 파란핑 그 바, 어, 파란핑 바로 앞이니까.
가서 해야겠다.
밀어 넣어. 빼자, 빼자, 빼자.
엠포로 다 한다. 엠포 풀 파츠다.
아,
이제 치료 좀 해도 될까?
<laughs>
어, 버기다. 여기 버가 왜 있어?
여기 길이야, 길. 도로자. 흙길, 흙길.
아, 그래?
어, 흙길이야, 흙길.
야, 체력 좀 채워가자.
못 받아 해가지고 나가.
안 가?
가자.
이거
혹시 구상이나 붕대 같은 거 있는 분? 나 붕대도 없어.
나 사공이야. 아, 사공이.
기아 타고
나 영일영.
일영일.
니가 이미
다 부족하네.
나 일호킷 하나에 백일.
응, 다 부족하네.
나 구상 하나만 주면 좋겠다.
응, 응.
아, 뭐 저기 한 저기 할 건데? 아, 어이가 없다.
나 가방도 일 레벨이야, 지금.
나도 일 레벨이야. 우리 파밍 제대로 안 됐어, 지금.
아니 근데 저기 다 털었는데 어떡해. <laughs> 서버니 거지구만.
아, 뭐야. 딱 봐도 거지같이 생겼잖아, 동네가.
어? 요번에, 요번에 좀 잘 안 나온 거야. 이렇게 잘 나와. 먹을만해.
배율도 없고.
나 사 배율 하나.
어? Airdrop 바다에 떨어진다.
굴써, 굴써, 굴써.
바다에?
어.
에어드랍 바다에 떨어지기도 해?
야, 여기 파밍할까?
어.
그냥 가지 그러니.
아, 좋았다.
지금 오고 있는데 위에서.
아, 저기 왜 안 맞는 거야?
아니 왜 여기로 들어왔어? 가기 어렵게. 어떻게 나가 여기서.
나갈 수 있어. 이렇게 나가지 뭐 어떻게 나가.
보트가 근처에 있나 모르겠다. 보트 있으면 못 보는데 보트가 안 보인다.
오, 설마.
망해 마, 마, 망해 망했음.
<laughs> 대박. 대박.
아 됐다, 살았다. 와 살았다.
대박. <laughs> 이게, 이게 이렇게 되냐? 와.
아, 바다에 떨어졌는데 먹으러 갈 수가 없네.
비전해 죽겠어.
보트 없나? 근처에?
비전해 죽겠어.
여기 절벽인가, 여기? 절벽이네.
절벽인데?
여기 절벽이라 보트가 없다.
존나 좋아, 잘, 안 죽어.
수영해야지 뭐.
아니야, 엄청 멀어, 엄청 멀어.
<laughs>
가, 가자, 그냥.
어, 해안가에서 엄청 멀어.
아,
빨간 핑으로 가? 어디로 가?
빨간색 도로 아니야, 저기? 잠깐만.
어, 도로인데?
이거, 한 이쪽쯤은 가야 될 것 같거든?
이제 안 맞아?
여기 집, 언덕 위에 집들.
오케이.
만났다. 안녕.
안녕?
잠깐만, 혹시 이 집들 털려있나 좀 확인 좀 해볼게. 아, 털려있다, 이 앞집들.
그만, 그만 물려라.
문 닫혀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열려있어, 열려있어. 이 앞집.
아.
이게, 이게 뭐, 이거 뭐야?
야, 야! 깜짝이야.
왜? 왜, 왜?
저기 헤엄쳐 갔다 오긴 미친 짓이겠지? 헤엄쳐 갔다 오는 건?
어, 진짜 미친 짓이야, 그건.
음, 매우 멀다. <laughs> 매우 멀구나. 수가 없네.
보트가 없어.
저희 앞에 문 열려있다.
아마 여기 파밍, 초반에, 초반에 파밍한 것 같아.
앞에 사람 있다.
어디?
앞에 사람 있다.
어, 확인했어.
어디?
내가, 내가 어그로 끌러 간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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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싸워봐, 싸워봐.
들어와서 안 보여. 차에 타봐. 차에 타봐.
쳤어, 쳤어. 차에 쳤, 차로 쳤다.
야, 이렇게 노를, 아이고.
아, 잠깐만. 아, 더 있네. 두 명 더 있어, 두 명 더, 두 명 더 있어.
고라니! 고라니! 아!
두 명 더, 두 명 더, 두 명 더, 두 명 더.
치자, 차, 아, 차로 치지, 그냥, 재영아.
아니, 쟤 차, 엄폐물로 쓸라 그런 거지. 어딨어, 얘.
어, 나 붙었다. 나 죽겠다. 안 돼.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이제 한 명, 한 명, 한 명 남았다. 집에, 집 쪽에. 집 쪽에 벽, 다, 담벼락에. 담벼락에 붙었다.
어, 뭐야. 아, 나 살려줘.
잠깐만, 야, 자,
다른 데서 쏘는데? 다른 애들이야, 다른 애들.
아, 씨. 이런.
집에 사람 또 있다고?
아, 어, 씨발.
어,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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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차 뒤로 올래? <laughs>
할것 같은데? 잠깐만.
집에서 담, 집 중앙에 있잖아. 집 중앙에서 담벼락.
어.
야, 내가 수류탄, 수류탄이래. 연막 던져놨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잡았어,
완전 죽었다.
나이스.
완전 죽었고, 딴 데도, 딴 데 또 있지 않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가만, 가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야, 저게 다야, 저게 다야. 아, 또 있다.
어이.
아니야, 또 있어. 딴 데서, 딴 데 쏘는 거야. 너 딴 데 쏘는 거야, 너는. 쟤 아니었어.
됐어. 어디 있지 또?
박히는 게 이쪽이라고?
계속 총알이 꽂히는데? 어디서?
야, 누가 저격 들고 있는 애 있냐, 지금?
나 카고팔인데 안 보여.
없습니다.
애들이 안 보여서 안 돼.
야, 소음기 에스알 얘, 얘한테 있다.
어, 주워다 주라.
챙겨가라.
주워다 주라. 주워다 줘. 주워다 줘.
치크 패드 필요 없어?
치크패드 필요하지? 지금 아무것도 없어, 나 지금.
나 있어, 치크패드.
얘야.
아까 햄번배를 못해가지고.
한번 더 쏠게 내가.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이거 꽤 멀어. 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진짜 멀어.
야, 나 뛴다?
어.
있잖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야, 연막, 연막 뿌려줄게, 연막 뿌려줄게, 연막 뿌려줄게, 기다려.
아니다, 기다려봐.
이혼하면 뒤진다, 뒤진다.
아, 야, 연막탄이 있는데 못 죽겠다, 이거. 내가 두 개가 안 돼가지고.
내가 뿌렸어, 내가 뿌렸어, 내가 뿌렸어, 내가 뿌렸어.
맛없잖아.
뛰어와, 뛰어와.
얘 건 먹었어?
어, 대충 먹었어, 대충.
하나도 못 믿지.
아, 그놈? 그놈은 안 먹은 건데?
네.
내 건 먹었어?
아니. 너 뭐 있니?
나 좀 줘.
야, 소음기.
나 아무것도 없어.
배율 뭐 없나 또? 사배율 같은 거?
야, 사 배율 남는 거.
어, 오케이.
베드 내가 떨어뜨렸어.
어, 치크 패드 먹었어. 지웅이가 준 거.
쟤네 배율 없었나?
내가 사 배율 하나 주워다 준 거야. 떨궈진 게,
아, 그니까 또 없었지 쟤네.
어.
배율이 없네 그러면.
Airdrop.
분명 저 위쪽에서 나는 소리였는데. 저 집, 이 집이나 이쪽 위에서 나는 소리였거든, 분명. 어디지, 정확히? 아, 여기 가려서 안 보이지.
이거라도 갖고 있어야 돼.
다음번에 이동해야 되겠다.
음, 이거 다음번에 무조건 이동이야.
아, 근데 확실히 엠포가 세다.
어? Airdrop 확인.
어디?
저기 일포보카 쪽이다.
저기 멀리 있네.
아,
음, 일포보카에 떨어진다. 한 이쯤? 이쯤에 떨어진 것 같아.
저 사람 거 더, 더 뒤져볼 걸 그랬나? 지금 나가면 죽을라나?
아마도 쪼고 있을걸, 아직은?
응.
아마 이, 아까 이 집에서 날 가능성이 제일 커. 이 집에서 소음기 달고 쏜 것 같거든? 음.
저 뒤, 저 뒤에 있는 집?
어, 아마도. 일단 이동하긴 하자. 해야 된다, 이동. 우리 차 바퀴 안 터진 거 어떤 거지? 아까 바퀴 터졌는데? 버기 말고. 저건 터졌고. 버기 한 대 더? 저, 저기 있는 버기 내가 끌고 올게.
저기 절벽에도 버기 하나 있는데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 내가 탄 거.
없네 아무것도. 그럼 뭐뭐 타고 가?
앞에, 야, 여기 사람 없는 거, 사람 없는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어우, 야야야,
야.
어디로 갈까? 거기?
어,
들이받자, 그러면. 가자.
<laughs> 거기면 왠지 나.
저 언덕이 빨, 어, 언덕이 빨간 집 말하는 거잖아.
어.
간다. 차 있는 거 아니야? 차 있는데?
저거 차. 저거 차잖아.
어, 차 있는데?
보이잖아.
잠깐만. 아, 깜짝이야.
오씨야, 오씨.
총소리도 난다, 야.
어? 갑자기 소리가 몇 개 없어졌는데 나?
요집 간다, 요집.
열려있다.
여기서 가, 들어가, 들어가.
오야, 뒤집혀서. 아이, 이 주변에 없나 보다. 날 쏘질 않네, 그래도.
아, 너무야 보여주지.
근데 위에 집에 차 있었어.
어, 저 위에, 위에.
어, 위에 집에 있어, 위에 집.
소리 난다, 위에서.
어, 위에서 사, 소리 나지.
몰라.
그렇다면 석궁이다.
땅까지 올라오는 건
뭐?
뭐라고?
대박이야.
근데 총이, 총이 하나밖에 없어, 내가.
야, 나 소음기 있다. 어, 이럴까봐.
지금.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아, 야, 그러면은 내 총 들고 갔어야지, 바보야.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뒤쪽?
차 터졌다. 아, 위에서 보이는데, 여기.
빨간 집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어, 위에도 있고, 여기도 있어. 아래쪽에, 우리 언덕 아래쪽.
매우 위험한데.
어, 우리 언덕 아래쪽.
형.
어?
아니야. 가라, 한조.
유리 깬 거야, 뭐야.
내가 유리 깬 거야, 내가.
어.
한조 가라.
야, 저 집에도 한 명 있어, 집에도 한 명 있어. 이쪽 보고 있는 거니까. 큰 집, 큰 집, 큰 집 한 명 가.
여기?
어, 거기 가 있어.
진짜 무리하는 거야.
이쪽에 싸우면 또 올 텐데 왜 안 오지?
어이구.
그럼 일로 아예 들어갔다는 건가? 안쪽으로 그냥?
재용이 진짜 전투 본능 쩐다. 존나 줌하고 있어.
왜? 어?
보통 벽에 붙어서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존나 줌해서 봐.
<laughs> 집에서 봐야 더 잘 보이지.
아이, 그럼 들키지.
보자마자 바로 쏴.
중에서 보면은.
존나 보자마자 바로 쏘려고 존나. 거의 뭐 전투민족이야.
음.
아니, 그냥 무비얼로 보면은 뭐 사람이 보이, 그거 잘 안 보이니까.
움직이는 걸 보고 사람인가 하는 거지 일단.
어, 싸우는데 계속.
응, 위에 집, 윗집에, 윗집에, 윗집.
위에서 싸우는 건가?
위로 들어가자.
그냥 여기서 일단 기다려.
위에 들어가자는 거 싸우자는 거 아닙니까?
그래, 기다려, 기다려. 뭐, 거길 왜 가, 지금?
<laughs>
제정신은 아니야.
야, 여포 메타, 여포 메타.
에미사 있네?
야, 여포를 못하는데 여포 메타를 왜 해?
여포가 아닌데 뭔 여포 메타.
아, 여포는 진짜 여포고 여포니까 여포맨 타고. <laughs> 걔는
<laughs>
메타, 메타도 아니야 사실
그냥
진짜 여포니까.
그거. 그냥 옆...
개죽음 메타지, 개죽음 메타, 그냥.
안 되겠다. 재용이 화면 보면 안 걸릴 것 같아.
왜?
존나 죽기 직전인 느낌?
저 엠, 엠이사 소리, 아니, 저, 저거, 엠케이 십사 소리인데? 스크스나 엠케이 십사인데?
위에서 계속, 위에서 계속 싸우는구만.
음. 어.
원이 아래로 좁혀졌으면 좋겠다.
엠이사 소리랑 엠케이 십사 소리.
아,
그래, 존나 잘했어.
치킨 좀 먹여주라.
어, 삼백삼십 소리도 나는데?
과연 우리는
삼백삼십 소리 났다. 음, 싸운다. 카고팔. 카고팔 있는 애를 기절시켰다. 이쪽에, 이쪽에 카고팔이거든?
우리 뒤에?
응.
무슨 싸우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서 보이는 거니까 여, 한 이쯤 해가지고 있는 거고, 여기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이렇게.
아, 우리 꼈네 지금.
응. 그리고 우린 가만히 있어야 돼, 지금. 없는 척 해야 돼, 없는 척.
거기 앞에
없는 척은 재용이 때문에 글렀어.
문 닫아놔야지.
아, 뭘 닫아. 지금 닫으면, 지금 닫으면 닫는 게 보이지.
나와나라고?
난 다 닫아놨는데?
발은, 발은 순삭?
어, 저 여기, 일단 카고팔 경기 밖, 경기지역 밖 상황인데?
어, 나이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리도 움직여야 되네. 쟤네도 움직여야 되네.
어, 딴 데 또 있다. 잠깐만.
아, 이쪽 바깥에 아직 있어. 노스 방향에.
아,
가긴 가야 돼.
좀, 이건 자기장 타고 들어가야 된다, 이거.
너네 음료수 있는 사람?
나 일일이라서 지금 먹어야 돼. 지금 나 다, 다 먹을 거야.
나도 하나 먹어놔야겠다 지금. 마지막 음료수인데. 내가 석궁으로 너네들의 머리카락, 머리통을. <laughs>
<laughs> 씨발, 한.
야, 유엠피라도 줄까, 그러면? 나 유엠피 있는데.
아, 아니야, 석- 석궁 쓸 거야.
와, 진짜 생존 생, 생각하지 못한 한조 메타.
와, 뺏겼다, 병신 새끼야.
한 번 잡아보고 싶네 진짜. 딱 한 번만.
얘, 야, 얘 지금 회영이 쩔어 한조하고 맥크리 메타야.
<laughs> 함네.
한메 메타.
야, 이쪽, 노스 방향.
노스?
수그리고 들어온다.
어, 나 안, 나 안 보인다. 나한테는 안 보여, 지금.
얘가 있는 집에서 안 보이거든. 잠깐만. 쟤네가
어, 내 수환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이쪽, 이쪽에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너 수류탄, 수류탄.
던진다.
어디야?
수류탄.
오, 씨, 아, 이거 들어왔냐, 이제?
미친. 수류탄이라니까.
와, 대박인데? 야, 나 살려줘, 빨리 와.
아,
왔어. 제 연우인데 연우 있는데. 아, 뭐야 깜짝이야. 아씨 죽었다.
에미사고?
에미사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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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살려줘.
못 가. 여기 사람 많아서 안 돼.
수류탄 던진다. 아, 나 죽었어.
아, 설마 나 그게 들어올 줄 몰랐다.
아씨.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저는.
아, 이거 먹으라고, 이거.
아니, 수류탄 던졌다고 말해줬는데도 왜.
아니, 난 들어온 줄 몰랐다.
방 안에.
응.
봤어.
아, 에임 실화냐, 이거? <laughs> 잠깐만.
약간 좀 호구 같아.
아, 씨.
아, 길리 슈트네.
너무 아파, 너무, 그리고 아파 자기장 아니면, 아니면 너무 아파서.
아.